자, 한문덕 목사의 신종철인을 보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 강의는 우리 성서를 보는 눈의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 주제는 성서는 책이다 였죠. 성서는 책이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면서 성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것을 뭐 비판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이 성경에 쓰여 있는 모든 말들을 그저 다 하나님 말씀이라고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여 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정말 성경을 펴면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보기에는 좀 의심스러운 부분들도 있고요. 어떤 것은 사람의 말이 너무나도 명확하다는 사실을 지난번에 제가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경이 책이다 그러면은 분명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성경 다 어떤 번역본이라도 성경을 펴겠죠. 성경이 책이면 당연히 이 안에 들어있는 글은 인간의 언어입니다. 물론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로 된 성경을 쉽게 봅니다. 그러나 이 성경책의 원어는 구약은 일부 아람어가 있지만 히브리어, 고대 히브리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은 코이네 헬라어라 그래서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들이 쓰던 고전 그리스어와는 달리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헬레니즘 대제국을 만들고 그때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좀 쉬운 헬라어, 그것을 코이네 헬라어라고 하는데 결국 그리스 제국, 헬레니즘 제국 때 쓰이던 그러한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또 책이라고 한다면 성경을 쓴 저자가 있겠죠. 그리고 성경을 기록한 시기도 있고 또 성경에 나와 있는 다양한 장르를 기록한 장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성경을 쓸 때 쓴 사람들의 의도도 있겠죠. 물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속담이라든가 그때 당시에 쓰던 다양한 사람들의 그런 언어 습관이라든가 같은 것들이 성경에 반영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런 사실들, 즉 성경은 일단 인간의 언어로 된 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에게 또 제가 질문 드릴 수 있는데, 성경은 몇 권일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던지면은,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려보면은 많은 분들이 성경은 66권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틀린 말 아니죠. 우리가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또 어떤 분은 아니다, 신약 구약 크게 두 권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신약은 27권, 구약은 39권. 그래서 우리가 흔히 39, 27 이렇게 외웠죠, 어릴 때. 그리고 합쳐서 66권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성경을 들고 다니는 것은 이렇게 단 한 권입니다. 이렇게 한 권의 성경을 들고 다닌다는 사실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내용을 펴보면은 역시 신약과 구약 또는 이제 히브리 성서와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이 만든 성서, 우리는 신약과 구약이라고 편하게 말하지만 그렇게 두 권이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그 구약은 39권, 다양한 종류, 다양한 장르의 글들이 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창세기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족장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모세가 출애굽을 하면서 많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왔던 이야기도 있고, 신약에는 예수님의 생애를 다룬 복음서도 있고요. 바울 사도의 또는 베드로 사도의 편지글도 있습니다. 어떤 것은 왕의 역사를 다룬 역사도 성경에 있고요. 또는 시편이나 잠언처럼 고대인들이 불렀던 시, 성전에서 부르던 찬양의 가사들, 그리고 고대 이제 지혜문학 전통에서 나왔던 또는 왕실에서 쓰던 격언들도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어떤 책이냐라고 우리가 이제 물을 수가 있는데, 성경이 책이다 했을 때 성경은 바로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그런 글들의 모음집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책이긴 책인데, 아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성경이 쓰인 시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또 쓰인 장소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성경이 다루고 있는 어떤 사건은 기원전 1000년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가장 최후의 것도 기원 후 100년 어간에 이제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21세기를 살고 있는, 2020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성경에 쓰인 그런 모든 내용들 자체가 아주 옛날 이야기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실은 21세기 한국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서 성경을 읽는 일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지금 여기에서 쓰인 게 아니라 그때-거기에서 쓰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다가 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도대체 이해할 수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경이 너무나 쉽게 잘 이해되는 것이 오히려 그것은 잘못 읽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으로부터 너무 오래전에 우리와 전혀 다른 세계에서 다른 사고방식을 하면서 살던 사람들이 쓴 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학자라고 하는 전문가들, 그리고 또 다양한 전문 서적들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명심해야 되는데, 그동안 한국 교인들은 성경을 읽을 때 그저 책을 100번 읽으면 뜻이 스스로 드러난다, 그런 말도 있듯이 열심히만 읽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어왔는데, 그 말이 100% 맞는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100번을 혼자 읽어도 이해 못하는 것은 이해 못합니다. 그것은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어떤 경우는 이해되는 것이 있고요. 자칫하다가는 100번을 읽으면서 자기가 어떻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고정화돼 가지고 사실은 잘못된 해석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맞는 해석으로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도 무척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공부, 좀 더 전문적인 성경 공부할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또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이제 인간의 언어로 쓰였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성경이 인간의 언어로 쓰였다고 할 때 인간의 언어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하잖아요. 말은 다양한 이유에서 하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이유에서 말을 합니까? 내가 겪었던 일을 얘기해 주려고, 또는 무슨 영화를 봤는데 영화를 본 감동을 전해주려고, 아니면 새로 내가 무슨 물건을 구입했는데 그 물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이해해 보기 위해서, 설명서 같은 것들이 대부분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들의 말은 때로는 정보를 전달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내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기 위해서 쓰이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비판하기 위해서, 또는 누군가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아름다운 어떤 시적인 그런 감동이 밀려왔을 때 그런 예술적인 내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즉 인간의 언어는 매우 다양한 어떠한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성경도 인간의 언어로 기록되어 있다면은 성경도 그런 다양한 표현이 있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가장 좀 주의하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을 얘기하고 싶어요. 성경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아니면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났다, 나는 이런 체험을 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의 소중한 하나님 경험을 얘기하기 위해서 기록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방식을 성경은 사실은 다양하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때로 시적인 표현을 쓸 수도 있고, 때로는 이야기를 끌어올 수도 있고, 교훈을 끌어올 수도 있고, 어떤 역사를 서술하면서 그 역사에 대한 어떤 관점을 전달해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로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의 교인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역사적 사실 또는 과학적 사실이어야지만 믿겠다라고 생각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한마디는 지난번에 성서는 책이다, 이것이 핵심 주제였다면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성경은 과학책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정말 고개를 갸우뚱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만나게 됩니다. 일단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6일 만에 창조하시죠. 예, 그리고 맨 처음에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쭉쭉쭉 어떤 이야기들, 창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셋째 날 동식물들을 만드시는데요. 동식물들을 만드시고 나서, 동물이 아니라 식물을 먼저 만들죠. 식물들을 만드시는데, 식물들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동물들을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 식물들과 동물들 사이에 해달별을 만드시거든요. 그러면 해와 달과 별을 만든 것이 식물들 이전에 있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과학적 상식으로 해가 없는데 과연 식물들이 살 수 있을까요? 물론 태초에 빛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성경은 분명히 그 태초에 빛하고 그 다음에 하늘에 걸어둔 광명체, 해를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전부 과학적 사실이라고 믿어야 될 것처럼 그동안 교회에서 배워왔단 말이죠. 뭐 그뿐이겠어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잖아요. 여러분 정말 물 위를 걸을 수 있을까요? 사람이? 성경에 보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베드로도 물 위를 걷습니다. 그럼 정말 예수님과 베드로는 그때 그 시간에 중력의 법칙을 또는 밀도의 법칙을 뛰어넘어서 초능력을 행사한 것일까요? 그러니까 성경을 그렇게 쓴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과 베드로가 그러한 과학적 어떠한 법칙을 뛰어넘는 정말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역사적으로 벌어졌던 실제적 사실이고 충분히 그분은 그런 능력을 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그것이 증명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그 글을 썼을까요? 아닐까요? 이것이 무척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인터넷에서 각종 동영상을 켜보면 성경은 사실이다, 특별히 과학적 사실이다, 역사적 사건이다 라고 하면서 지금 이런 방식으로 성경의 이야기를 하나하나씩 과학적으로 증명하려는 많은 그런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야말로 성경을 잘못 읽게 만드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미 아까 말씀드렸지만 성경이 쓰여진 시대는 오늘날 21세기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과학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쓸 때 그 쓰는 사람들의 목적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이것을 쓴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오히려 인간들이 살아가는 다양한 삶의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또는 역사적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전달하기 위해서 쓴 것입니다.
그것이 과학적 사실이어야만 믿을만하고 참된 것이라고 생각한 것은 성경을 쓰던 시대 사람들의 사유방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특별히 서구 역사 속에서는 17세기 이후, 즉 계몽주의 이후의 현상입니다. 그리고 우리 21세기에 사는 우리들, 특별히 전 세계인들은 그런 계몽주의 이후에 탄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치 성서가 과학적 사실로 증명돼야지만 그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참인 것으로 받아들이기가 쉬워요. 그게 21세기 현상이지 1세기나 또는 기원전에 성경을 썼던 사람들의 상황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성경은 우리들의 마음을 울리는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 또는 우리들이 어둠 속에서 헤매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할 때 진실한 삶의 의미를 전달해 주려고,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주고 싶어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사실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도 다 버려야 된다, 그것은 다 거짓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드라마 볼 필요 없습니다. 영화 안 보겠죠? 우리가 노래 가사의 아름다운 말들을 보고 감동을 받는데, 근데 그런 것은 대다수 과학적 사실이 아닙니다. 내가 너무나 내 아들이 어떤 일을 했는데 그것이 대견스럽게 잘했을 때, 아, 우리 아들 최고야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그것이 과학적 사실로 정말 성적을 매겨서 정말 최고이기 때문에 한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가 내 아들을 인정해 주고 싶고 아버지 입장에서 정말 대견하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을 때 그런 표현을 썼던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오히려 어떤 한 가지 사실을 보고 때로는 과학적으로도 볼 수 있지만 때로는 예술적으로도 볼 수 있고 때로는 문학적으로도 볼 수 있는, 다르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에 위대한 것이거든요. 만약에 저 하늘에 있는 우리가 태양을 보고 저건 과학적으로 수소와 헬륨가스가 몇 초마다 폭발하는 그런 일종의 항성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만이 옳다, 그것만이 진짜다라고 말하면은 그동안 태양을 보면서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느꼈던 어떤 감정, 또 따뜻함, 또 생명의 역동성, 이런 것들은 전부 사라지고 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마치 과학적 사실로만 이해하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성경이 갖고 있는 풍성한 의미를 아주 매우 좁게 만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것은 오히려 성경은 과학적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 안에는 때로 역사적인 사건을 언급하기도 하고 과학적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하는 힌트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경 전체가 어떤 과학적인 발견을 증명하고 관찰과 실험을 통해서 또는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것으로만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는 것은 성경이라는 책이 어떤 책인지를 모르는 어찌 보면 잘못된 무지의 소치이고, 그것은 21세기 현대인의 잘못된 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그 부분을 벗어나는 것이 무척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다양한 기적 이야기라든가 성경에 나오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라든가 또 예언자들의 그런 하나님의 말을 전하는 그런 전달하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 각각의 성경은 어떤 뜻을 또는 어떤 아주 심오한 의미를 전달해 주려고 하는데 그런 의미들은 전부 무시하고 역시 하나님은 위대한 능력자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방식으로 각각의 성경이 전해주는 아주 세밀한 뜻들은 다 놓쳐버리고 그저 하나님이니까 뭐든지 할 수 있지라는 것으로 몰아버린다면 그것은 오히려 성경의 풍성함을 놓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하나 이제 크게 우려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갔다라는 것을 정말 과학적 사실로 믿습니까? 라고 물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나는 문자적으로 그것이 과학적 사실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물 위를 걸어갔다라는 것을 믿어요. 이렇게 말했다고 칩시다. 좋아요. 그럼 제가 그 말씀을 충분히 받아들여서 그럼 예수님은 그렇다 치고요. 베드로는 어떠합니까? 라고 물을 수 있겠죠. 베드로는 사람이었죠. 명백한. 베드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또는 신이라고 추앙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베드로도 물 위를 분명히 걸어갔거든요. 그러면 베드로처럼 당신도 물 위를 걸어갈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면 아마 그분은 자신의 그 논리를 계속 일관되게 주장하려면 나는 그 사실도 믿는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그러면 당신이 믿음이 있다면 물 위를 걸어보시죠 하면 그 사람은 물 위를 걸어서 걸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지구상에 없을 거예요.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물 위를 걸어간다는 그 사실 자체가 우리의 믿음을 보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성경에서 물은 상당히 악의 세력, 혼돈의 세력, 그 다음에 우리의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그런 죽음과 어둠의 세력을 상징하고요. 그 어둠의 세력들이 정말 배를 타고 가던 제자들의 무리가 있던, 즉 교회를 상징하는 그런 신앙 공동체를 위협할 때 예수님이야말로 그런 위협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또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그런 위대한 분이시다라는 신앙 고백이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태초에 수면 위에 물을 지그시 밟고 운행하셨거든요. 그럼 베드로 이야기는 무엇인가? 베드로는 바로 초기 그리스도교 공동체를 이끌던 그런 리더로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갈 때 그 초기 공동체가 당한 그런 어려움도 능히 극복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어떠한 사건에서 온 고백적 체험을 바로 1세기 사람들은 그러한 아주 멋있는 문학적 표현을 통해서 자신의 삶의 진실을 드러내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뒤에 있는 뜻을 알 때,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닥치는 매우 큰 어려움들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겨나가자, 이렇게 이해하면 아주 좋은데, 그것이 과학적 사실이고 실제로 벌어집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나도 모르게 벌어집니다라고 말은 했지만 그 물 위를 걸어보세요 하면 아무도 걷지 않는, 이게 중요하죠. 실제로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대로 살지 않는 사람이 될 위험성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려하는 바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서에 나와 있는 것을 모두 문자 그대로 과학적 사실, 문자주의적 사실로 믿기 때문에 오늘날 과학에서 말하는 다양한 연구 성과와 부딪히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고, 오히려 교회에 열심히 다녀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세상 사람들과 소통하지 못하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위폐되는, 자기들끼리만 소통하는 언어를 사용하는 매우 편협한 인간이 되어버리고 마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무척 중요한 것은 과학적 사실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들의 삶의 진실, 그들이 느꼈던 감동의 언어를 오늘날 우리가 여전히 체험하는가. 그래서 정말 절망의 어두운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역사의 그런 힘든 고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신앙의 힘을 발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 과학과의 종교와의 대화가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쪽 방면에 아주 좋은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 방면에 아주 교과서 같은 책인데요. 이안 바버라는 사람의 과학이 종교를 만날 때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과학과 종교의 관계는 어떠해야 되는가를 크게 네 가지 이론, 갈등 이론, 그 다음에 독립 이론, 그 다음에 통합 이론, 그 다음에 대화 이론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두 분야의 관계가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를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책이니까 여러분이 그 책을 참조해 주시고요. 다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인간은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다. 즉, 이것은 무엇인가? 예를 들어서 이것은 핸드폰이다. 이거는 쉽죠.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바로 과학이 던지는 질문일 겁니다. 이것은 다양한 이 핸드폰 하나 만들려고 해도 이 핸드폰에 여러 가지 과학기술이 들어가겠죠.
그런데 인간은 무엇이라든가 어떻게라는 물음 외에 우리는 왜 사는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과학이 묻지도 않을 뿐더러 또 과학이 대답하기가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답이 있지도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우리나라에 많은 사건 사고가 벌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 성수대교가 무너졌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다. 자, 무엇이 무너졌는가? 대답하기 쉽습니다. 성수대교가 무너졌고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죠. 어떻게 무너졌는가? 그것도 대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간이 오래됐고 무슨 부실 시공을 했고 그래서 어느 쪽 측면이 약해지면서 기우뚱해가지고 어떤 과학적 원리에 의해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다. 이런 것은 과학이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대답입니다. 그런데 내 동생이 또는 나의 친척이 성수대교를 건널 때 왜 하필 그때 왜 성수대교가 무너졌나? 이런 질문을 한다면 과학은 대답할 수 없습니다. 바로 우리 실존이 걸린 문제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윤리적인 문제고 어떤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가? 삶의 진실은 무엇이며 삶의 의미는 어디에 있는가? 하는 질문들은 과학이 묻는 질문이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과학과 종교는 다른 범주에 속해 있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는 독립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과학적인 사실이 바뀌면 이 삶의 실존을 묻는 질문도 달라질 수가 있고요. 또 이쪽 상상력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실존적인 어떤 물음을 던지냐에 따라서 과학적 세계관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서로 대화도 할 수 있고 큰 한 인간이 사유하는 생각의 틀에서 보자면 그 둘을 멋지게 조화를 이루고 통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런 부분들은 그 책을 통해서 한 번 더 공부하시고 지금 한국 사회에서 한국 교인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성경에 있는 내용이 전부 문자 그대로 과학적 사실 또는 역사적 사실이어야만 참이라고 하는 그 생각은 과히 옳은 생각은 아니다. 그는 오히려 성경이 나타내고 있는 풍성한 의미를 매우 좁게 만든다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성서를 보는 눈 두 번째 강의, 성서는 과학책이 아니다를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또 이어서 계속 성서를 어떻게 보면 좋은지를 다음 강의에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